삼손 부모에게 말씀하셨죠. 삼손을 이렇게 키워라. 머리도 깎지 말고 삭도를 대지 말고 머리를 깎지 말고 독주를 마시게 하지 말고 술도 마시게 하지 말고. 왜냐하면 얘는 내가 구별한 애야. 나실인이야. 얘는 너가 잘 키워야 돼. 얘는 이스라엘을 구원할 자야. 삼손이 그렇게 했습니까? 그가 순종치 아니함으로 결국 블레셋에 잡혀서 눈이 뽑히고 묶여서 어떤 사람이 돼요? 연자 맷돌을 돌리는 소 대신 사람이, 삼손이 그걸 돌렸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계획이 그랬을까요? 아니요, 그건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다 계획하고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그 계획이 이루어지는 건 여러분의 순종 여부에 달렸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는 것도 여러분의 순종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뭐에 순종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저는 이 신구약 성경을 통틀어서 여러분 어렵잖아요. 도대체 뭐에 순종을 해야 될까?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일까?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말씀이 있고 많은 율법이 있고 많은 계명이 있는데 나는 요것만 얘기할게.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계명이 있습니다. 사랑해라. 너희가 서로 사랑해라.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해라. 자, 이 두 가지 질문을 가지고 여러분이 이제 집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순종은 교회에서 뭐 헌금해라, 뭐 건축해야 되니까 뭐 재산을 팔아서 내라, 뭐 교회에서 뭐 봉사해라, 여러분 그런 거 순종하라는 게 아니에요. 목사님이 뭐 차가 필요하니까, 에쿠스가 필요하니까, 뭐 벤츠가 필요하니까 돈 내라, 이런 거 순종하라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서로 사랑해라. 여러분이 그 말씀에만 순종하시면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해라. 여러분이 그 말씀에 순종하시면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갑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여러분이 가족과 여러분이 낳은 자녀와 여러분의 부모를 사랑하십니까? 여러분이 그것만이라도 순종하세요. 서로 사랑하라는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세요. 저는 여러분에게 많은 거 바라지 않습니다. 여러분 재산을 여기다가 뭐 헌금해라 뭐해라 이런 거 저는 여러분에게 요구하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뭐 봉사라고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전부 자발적이에요. 와서 청소하고 싶은 사람은 청소하고, 반찬 갖고 오고 싶으면 반찬 가지고 오고, 다 자발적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뭐 하라고 맡기지 않습니다. 그러나 단 한 가지, 이것만은 순종하세요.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새 계명을 주셨는데 그것이 사랑입니다. 여러분이 손 얹고 솔직하게 생각해 보세요. 정말 사랑하시나요? 여러분의 옆에 있는 배우자를 정말 사랑하시나요? 혹시 필요에 의한 배우자가 아닙니까? 여러분 뭐 다섯 손가락 깨물만 안 아프다 그러는데 정말 여러분의 자녀를 똑같이 사랑하십니까? 여러분을 세상에 태어나게 한 부모를 사랑하십니까? 여러분이 손 얹고 정말 깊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을 다른 걸 순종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의 음성을 듣거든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무엇을 요구하십니까? 사랑을 요구하세요. 그거보다 더 큰 계명은 없습니다. 지금 이 시대가 악하다 보니까 혹시 어느 교회 다니면 내가 구원받는데 좀 쉬울까? 내가 어느 목회자를 쫓아가면 내가 구원받는데 좀 쉬울까? 내가 어느 목회자 밑에 있으면 내가 은혜 받기가 좀 쉬울까? 그래서 그걸 찾아다니는 시대입니다. 그러나 지름길은 없습니다. 단호하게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지만 지름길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이 뭐냐? 구약도 그렇고 신약도 그렇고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사랑입니다. 여러분이 삶을 통해서 사랑을 이루지 않으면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교회에 와서 무엇을 배워야 되느냐? 사랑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뭘 구해야 되느냐? 사랑할 수 있는 힘을 구하세요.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구하세요. 사랑할 수 있는 성품을 구하세요.
그것이 유일하게 여러분이 하나님의 안식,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